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가 18가 크렌쇼에서 저기 예, 베버리 힐스 쪽으로 가는 18가.
아하. 행콕팍 쪽으로 조금 쪽으로 나가면서 USC 근처.
예. USC 북쪽.
USC 근처. 예, 북쪽.
예.
그리고 이게 6유닛짜리 건물인데 앞쪽에 3개, 뒤쪽에 3개인데요. 뒤쪽에 하나 유닛이 나온 게 있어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 그럽니다. 여기는 주차장이 있고 여기는 따로 또 주차장이 있나 봐요.
예, 다른 유닛의 예, garage가 되겠습니다.
다른 유닛이에요. 네. 아, garage가 있는 유닛이 있고 여기 이제 예.
요 유닛, 예, 요 유닛의 파킹장은 바로 여기.
아, 바로 여기 유닛은 주차장은 여기.
예.
예.
그리고 도로에 무수히 많은 <laughs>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네. 네. 아, 여기는 굉장히 특이하네요. 문을 여니까 이렇게 공간이 있고 그리고 계단이 있네요.
네.
오, 그러면 여기에 뭐 신발장이나 이런 건 놔도 되겠다.
예, 데코레이션 할 수 있는 그런 가구가 하나 들어와도 되고요.
그죠? 네. 예. 네.
이거는
보통은 미국 집은 신발장을 놓기가 굉장히 애매한 데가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여기는 바로 신발장 쫙 놓으면은 제대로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맨발로 이제 뛰쳐 올라가면 되겠죠.
<laughs> 신발 놓고 맨발로 뛰쳐 한번 올라가진 않고 저는 걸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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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bedroom, 2.5 bath 렌트 집이고요. 지금 렌트비는 4,150불.
아하. 4,150불?
예. 12 months discount 250불씩 monthly 받고요.
아하.
원래는 4,400인데 4,150불로 지금 12개월 Discount 프로모션 중입니다.
아, 예. 방 3개 화장실 2개 반.
2개 반. 예.
2개 반 가운데 반쪽이 지금 여기 있어요.
예.
계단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보면은 이거 이제 게스트용, 손님용 화장실 그리고 손 씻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 겸 dining.
네, 와우.
그리고 부엌을 보십니다.
네. 와, 부엌에 냉장고도 다 있고
이렇게.
전자레인지 있고 가스레인지 있고 이 자재를 보니까 최근에 한 것 같아요.
예. 예, 2021년도 건물이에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네.
요것도. 네. 그리고 요 바깥쪽으로 보시면 여기에 조그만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우리가 좋아하는 바베큐를 해 먹을 수 있는.
<laughs> 예, 맞아요.
<laughs> 아, 놓고, 아, 네.
바베큐 그릴 여기다 놓고, 예. 오픈된 공간이기 때문에요. 예, 아주 좋죠. 그리고 부엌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네. 예.
예.
냉장고 있고, 그 다음에 dishwasher도 있고, 여기 넣을 수 있는 수납장이 부엌에 꽤 괜찮게 돼 있네요.
이렇게도 있으니까. 네, island.
예. 아, 이게 island top. 네.
여기는 의자를 이렇게 넣어서 혹시 간단한 예, 아침 식사 같은 거
식탁처럼. 네. 식탁처. 예. 여기다 의자를 놓고, 예. 간단하게 토스트 같은 거 드실 수가 있고, 여기 또 베란다가 있어서, 베란다가 옆집에 마당이어서 아주 시원합니다.
예, view가 아주 좋네요. 여기.
네, 정말 좋네요.
그린 view예요.
<laughs> 비 오는 날 이거 내다봐도 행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의외로 베란다가 여기 또 있어요. 베란다가 있어서 이렇게 좀 공기 순환을 하기에는 참 좋을 듯 싶습니다.
맞아요. 맞바람이 통하겠죠.
네.
저쪽 뒷문이랑 같이 열어놓으면.
같이 열어놓으면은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이게 전기가 끊겨져 있는 상황이에요. 사시던 분이 전기를 끊고 가셨기 때문에 불을 켤 수가 없어서 좀 어두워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 불을 안 켰음에도 불구하고 환합니다. 커튼도 거의 반쯤 다 닫아져 있는 상황인데도 환한 그런 공간이고요. 자, 한 칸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침실로 가십니다.
아, 위층에 이제 침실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침실이 3개에 화장실 2개가 있죠.
이 현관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왔다 갔다만 해도 충분히 <laughs> gym에 안 가고 체육관에 안 가도 되겠습니다.
계단 오르내리는 거가 그렇게 좋대요.
아, 그럼요.
예, 운동하시기.
네, 여기 화장실, 그 다음에 샤워기와 같이 있는 화장실이 계단 입구 쪽에 있고요. 아, 그리고 바로 여기 방이 있습니다. 방이 있고, 여기도 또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 있는 집이 그렇게 방마다 있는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여기도 밖에 배경이 참 좋고요. 옷장이 있습니다. 아, 옷장이 이렇게 크지는 않네요. 예, 옷장.
바깥에 엑스트라 옷장이 하나 더 있어서요.
아, 그렇군요.
예.
아하,
수납 공간은 해결이 되실 거예요.
아, 여기는 세탁기, 세탁기 드라이기, 드럼 세탁기입니다. 있고, 그리고 아, 여기 말씀하신 큰 옷장이 하나가 있네요. 복도 쪽에 큰 옷장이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다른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또 베란다는 아니고 창문이 굉장히 크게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크기의 옷장이 마련이 돼 있어요. 햇살은 참 좋네요. 예. 제가 유리를 안 마주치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이 다 들여다 보였어요. <laughs> 여기가 master bedroom 메인 방이네요.
여기 요즘은 새로 짓는 데는 창을 참 많이 만들어요. 여기도 이쪽도 창이고 이쪽도 창이고.
너무 밝아서 좋죠.
그러니까요.
네, natural light이 들어오니까.
예. 예.
그리고 여기는 통풍도 잘 되겠어요. 네.
맞아요. 문 활짝활짝 열어놓으면 여름에 좋을 듯 합니다. 지금 오늘 굉장히 더운 날씨인데 크게 덥게 안 느껴지잖아요.
시원하죠?
예, 예.
건물 안이 그 단열이 잘 돼 있어서.
예. 그러니까 아, 단열이 잘 돼 있어서.
예.
예, 여기 또 옷장이 하나 있고 바깥에도 옷장이 있고요.
이렇게.
자. 그러니까 3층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는 이제 다 방과 욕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려가 볼까요? 천장도 그다지 그렇게 낮지가 않아요. 꽤 괜찮습니다.
네. 답답한 느낌은 없어요.
느낌이 없어요.
예.
예. 자, 그러면 운동 삼아 계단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조심.
예. 이게 4,000불이 넘잖아요, 렌트비가.
네.
그래서 USC 근처라서 학생들이 한 3명 정도?
네. 예.
그래서 1,000여 불씩 해서 나눠서 pay를 하면서 살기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주로 tenant들이 다 그런 입장이거든요. 뭐 USC 대학원생 아니면 USB래.
아, 예.
<laughs> Oh my God. <laughs> 너무 재밌게 웃으셨겠다.
<laughs> B 아니고 C.
<laughs> B 아니고 C.
<laughs> C.
USC 대학원생들이거나 아니면 USC 졸업생들이 직장을 금방 갖고 학교 근처에 이렇게 그래도 그나마 좀 안전한 지역으로 사시고 싶으실 때 이쪽 지역을 많이 선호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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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한 family가 4 천여 불을 내고 하기에는 좀 부담됩니다.
예.
그 돈이면은 집을 사서 mortgage pay만 하는 것보다 더 많이 내는 비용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뭐 동네를 생각한다면 또 mortgage가 요즘은 뭐 웬만한 down pay를 많이 안 하는 이상 한 5천 불 이렇게 넘어가니까 예, 그리고 property tax 거기에 해야 되죠.
네. 그렇죠. 한 달. 예.
막 이러니까 또 렌트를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집 사는 걸 포기하는 세대가 요즘 세대라고 하잖아요.
<laughs>
<laughs> 바람이 굉장히 시원하게, 여기 바람이 참 좋네요.
예. 예.
그래서 에어컨이 크게 없어도 될 듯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도 안에 central air condition이 빵빵하게 나옵니다.
네. <laughs> 아, 여기 central air condition 저기 하나 볼 수가 있네요.
<laughs> 예, 컨덴서.
예.
예.
그리고 동네도 깨끗하고 조용하고 안전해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안전하고 서로 payment 나눠서 payment를 내면서 살기 좋네요.
예.
예.
여기가 앞에는 Spanish 교회더라고요.
아,
그래서 항상 뭐 주중에는 거의 뭐 도로에 항상 파킹장이 이렇게 널널히 있고요.
네. 네, 네.
일요일만 잠깐.
잠깐, 그쵸.
예, 그렇더라고요.
네. 네, 앞쪽에도 세 유닛, 그리고 뒤쪽에 세 유닛, 그래서 여섯 유닛이 있는 연립주택을 살펴봤습니다. 와, 이렇게 안에 내부까지 볼 수가 있어서요. 좋았어요. 이 거리도 보면은 대부분 이제 주택가들입니다. 주택가이고요. 조용하고요.
도로가 널찍널찍하죠? 이 도로가 넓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운전하시고 오고 가고 하실 때 좋으실 거예요.
네. 네. <laughs> 우체통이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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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네. 아, 오늘도 아주 예쁜 집 볼 수가 있었습니다. 지니 씨 고맙습니다.
네, 안녕.
네. 안녕.
<laughs>